네, 안녕하세요. 방안의 코끼리 구독자 여러분, 이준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호텔에서 이 주 동안 격리하고 있는데 이 격리 생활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가 어떻게 여기 호텔에서 지내고 있는지, 애들은 괜찮은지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캄보디아에 앞으로 오실 분들 이 이제 뭐 격리 생활에 대해 궁금한 것도 많고 이제 불안한 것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지금 캄보디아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이제 입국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주간 임의로 지정된 호텔에서 강제 격리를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는 것이 입국하는 사람이 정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는 점, 그리고 일관적이거나 이제 균일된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는 게 아니라 어떤 호텔에 지정되느냐에 따라서 서비스의 그 편차가 굉장히 커진다는 거. 그게 입국하시는 분들이 가지는 큰 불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호텔에 들어갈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 적어도 저희가 여기에 와서 생활하는 동안 이런, 이런저런 이슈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우린 이렇게 해결하고 있다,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면 아무래도 추후에 이제 입국하시거나 입국하는 계획을 세우실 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오 인 가족이 입국을 했기 때문에 그 오 인 가족에 맞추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가족이 아니라 개인 단위로, 그 싱글 단위로 이제 입국을 하셔가지고 그 싱글 단위 방에서 이제 격리를 하실 거다 라고 하시면은 그런 분들 상황하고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른 상황을 조금 감안하셔서, 어, 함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입국하면 절차를 다 마치고 나서 이제 호텔에, 그러니까 임의로 정해진 호텔에 이제 들어와서 이 주 동안 이제 강제 격리를 해야 되는데요. 처음에 입국하면서 냈던 그 이천 불 예치금에서 모든 비용이 공제가 됩니다. 숙박비나 식대나 그런 것들. 아, 룸서비스는 따로예요. 룸서비스는 따로 그 받을 때마다 돈을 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고, 그런데 호텔별로 큰 차이가 있는 것이 일단 뭐 방 상태도 그렇고, 제일 큰 것이 저희 생각에는 식사, 식사인 것 같아요. 식사가 매 끼니마다 십 불씩 공제가 돼요. 그리고 하루 세 끼니까 한 사람당 삼십 불씩 공제가 되는데, 저는 저하고 와이프하고 있으니까 하루에 육십 불씩 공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호텔은 강제로 먹지 않아도 공제를 하는 호텔이 있고, 어떤 호텔은 먹은 만큼만 공제를 하는 호텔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운이에요. 강제로 공제를 하는 호텔에 가느냐, 먹은 만큼만 공제하는 호텔에 갈 거냐. 그리고 또 차이점이 식사의 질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겁니다. 어떤 호텔은 정말 터무니없는 식사를 주고 십 불을 부과하는 데도 있고, 어떤 호텔은 뭐 그냥 캄보디아 일반 식사 같은 그런 식사가 나오기도 하고, 또 어떤 호텔은 한식을 제공하는 그런 호텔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편차가 굉장히 크고, 또 하나는 아이들, 보통 만 십오 세 밑으로는 예치금을 안 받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예치금을 안 냈는데 식사를 할 때 아이들 식사도 같이 어른 예치금에서 공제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좀 난감할 수 있죠. 그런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외부에서 음식을 배달시켜 먹거나, 어, 뭐 지인을 통해서 받아서 먹는 게 가능하냐, 외부 음식을 반입해서 먹는 것이 가능하냐, 이것이 또 호텔별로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호텔은 가능하고 어떤 호텔은 불가능하고 어떤 호텔은 요거 요거 가능한데 요거 요건 불가능하고, 호텔마다 차이가 다 있더라고요. 많이 달라요. 그 편차가 굉장히 크고요. 그렇다 보니까 입국하시는 분들이 걱정이 많이 되죠. 저희도 사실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올 때, 아, 우리는, 우리는 어떤 호텔에 걸릴까? <laughs> 이제 로또에 걸리는 마냥 우리는 어떤 호텔에 걸릴 것인가? 이걸 가지고, 어, 마음을 졸였던 그런 생각이 나요. 그리고 숙박비도 마찬가지고요. 숙박비도, 어, 한 오십 불에서 육십 불, 육십오 불 싱글 기준으로 이 정도의 이제 편차가 있다고 저희가 들어서 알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생활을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오 인 가족 기준인데 일단 숙박비는 하루에 백 불을 냅니다. 저, 저하고 와이프하고 둘이 같이 해서 하루에 백 불을 내고, 방은, 어, 호텔에서 제일 큰 방, 어, 어떻게 뭐라고 하죠? 아파트먼트라고 해야 되나? 레지던스라고 해야 되나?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는, 어, 그런 방에서 지내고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 어, 이전 영상에서 잠깐 나왔던 것처럼 큰 방 하나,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갖추어진 그런 곳이 있고, 어, 잠깐 잠깐 외출할 수 있는 베란다도 있어요. 이건 이 호텔의 경우에는 싱글 방들도, 어, 잠깐 외출할 수 있는 베란다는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발코니라고 해야 하나요? 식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유리한 것이 먹은 만큼만 공제를 합니다. 그거는 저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먹냐면 하루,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잖아요. 하루에 세 끼 중에 저희는 점심만 시켜서 먹습니다. 그것도 두 사람 게 아니고 한 사람 것만. 그러니까 하루에 식대를 육십 불 중에 십 불만 내는 거예요. 어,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은 점심을 먹을 때 밥을, 어, 밥을 한 공기를 더 시켜요. 이게 한 공기가 그냥 막 밥 한 공기가 아니고 이런 도시락 박스에 채워서 나오는 밥, 이걸 하나 더 시켜요. 이거를 룸서비스로 이 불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받을 때마다 이제 이 불씩을 내고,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식대로 십이 불씩 냅니다. 육십 불에 비하면은 하루에 거의 한 오십 불을 아끼고 있어요. <laughs> 부족한 거 아니냐, 너무 아껴 먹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올 때 애들 먹거리나 저희 먹거리 같은 거를 충분히 준비를 해왔고 아껴 먹으면서 저희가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식대 같은 경우 저희는 절약해서 잘 먹고 있는 편이고요. 또 우리가 정할 수는 없지만 일단 들어오시면 좀 챙겨봐야 될 것이 직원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지 그것도 한번 챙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호텔의 직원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친절한 편이에요. 친절한 편인데 어쨌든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건 어쩔 수 <laughs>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영어로 하고 좀 이제 다 까먹었지만 기억나는 이제 캄보디아 말로 이제 대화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아요. 처음 며칠 동안 굉장히 고생을 했던 게 보통 전화를 해서 이제 뭘 물어보면 이분들은 오케이를 오케이라고 안 하고 It's okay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굉장히 당황했고 좀 헷갈렸어요. 이게 뭐 그래 알았다는 건가 괜찮다는 건가 <laughs> 아니라는 건가 좀 많이 헷갈려가지고 처음에 좀 애를 많이 먹었고, 그러니까 뭐 하나 이제 부탁했을 때 이제 반응이 오는 것도 굉장히 느리고, 그리고 어떤 거는 어 아예 생각이 다른 것도 있고. 그런데 어 제 생각에는 여기는 호텔 직원분들하고 기회가 될 때 충분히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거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또 뭐가 되는지 뭐가 안 되는지 이런 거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으니까요. 저도 오기, 여기 오기 전에, 그러니까 이 호텔에 우리가 배정될 거다, 이 호텔로 우리가 들어오게 될 거다라는 걸 알고 나서 이제 그 호텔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는데 처음에는 외부 음식이 어, 반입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적혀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가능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런 거는 그때그때 호텔 직원하고 이야기하면서 알아내야 되는 거고, 어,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직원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충분히 해야 되고 뭐 그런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경우 다른 호텔들은 물에 대해서 이제 가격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희 호텔 같은 경우는 물이 공짜예요. 그래서 저희가 물을 계속 받아 먹는데 저희가 한 박스, 그러니까 생수 오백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개 들은 게 한 박스인데 그거 한 박스를 저희가 한 하루 이틀 사이에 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뭐 식수로도 쓰고 요리할 때도 쓰고 금방금방 쓰는데 이게 만약에 유료였다면은 저희도 좀 비용을 감수해야 되는 부분인데 무료라고 해서 편하게 쓰고 있어요. 다만 저희가 이게 정말 무료인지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제대로 한 게 맞는지 그게 헷갈려가지고 처음 일주일 동안은 거의 매일매일 물어봤어요. 이거 공짜 맞냐? 공짜 맞냐? 계속 물어보고 나중에는 녹음도 해놨어요. <laughs> 혹시나 나중에 말이 바뀔까 봐서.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거는 직원분들하고 충분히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들어오는 호텔에 무엇이 가능하고 무엇이 불가능한지, 이 호텔이 어떤 호텔이고 직원들하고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알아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같은 <laughs> 이것도 정말 랜덤인데 임의로 정해지는 사항인데 같은 층에 누가 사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보통 이제 그 날짜에 입국한 사람들, 그 중에서도 이제 같은 국적의 사람들은 어, 웬만하면 같은 층으로 이제 배정해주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꼭 그런 건 아니니만큼 어, 같은 층에 누가 사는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가족이 이렇게 쓰다 보니까는 따로 떨어져서 제일 위층에 저희가 이제 방을 따로 이제 잡았는데 처음 이틀 동안은 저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용히 생활을 했는데 한 이틀 지나고 나니까 어, 한 중국 분들인 것 같아요. 아니면 중국계 캄보디아 분들이거나 그분들이 이제 다 이 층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은 이분들이 밤중에 <laughs> 복도로 나와서 어울려서 노는 거예요. 격리 중에. <laughs> 거기서, 거기서 하나, 거기서 하나 당황했고, 두 번째는 거기서 담배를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그 smoking fine이 있거든요. 오십 불이. 근데 <laughs> 담배를 피우니까 밤에 애들이 자고 있는데 담배 연기가 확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당황해서 이제 프론트에 전화를 걸었죠. 이런 이런 일이 있다. 나와서 놀고 담배를 피고 있다. 와서 좀 해줘라. 어떻게 얘기를 좀 해줘라. 어, 그런데 반응을 제대로 안 해주더라고요. 다행히 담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줬는지 그 뒤로부터 담배 연기는 안 나요. 그런데 이후로도 뭐 나와서는 나와서 계속 놀아요, 친구들이. 근데 또 호텔에 계속 이제 전화를 해보니까 나와서 노는 건 괜찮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이게 뭐 격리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 좀 의아하긴 한데, 뭐 호텔 정책이라니까 더 할 말은 없지만 그렇게 나와서들 어울려 놉니다. 어젯밤은 한 열한 시 반 넘었는데 한 네다섯 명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더라고요. 뭐 다른 층에 있는 <laughs> 친구들하고 어울려 노는 건지 뭐 또 뭘 하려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격리 중인데 이렇게 다 나와서 이렇게 서로 어울려 놀고 좀 소음도 발생하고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선택할 수는 없지만 이웃에 누가 있는지 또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고요. 이런 부분들 저희는 해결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직원분들하고 소통을 꾸준히 하고 충분히 해서 이런 문제도 발생했을 때에 해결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인터넷이에요. 인터넷은 웬만한 호텔이 다 될 텐데 어떤 호텔은 인터넷이 안 되는 호텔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음, 음, 음. 네. 어떤 호텔은 인터넷이 안 되는 호텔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저희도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좀 볼, 어, 시간 때울 만한 미디어 같은 거, 그리고 작업할 것들 이렇게 챙겨왔거든요. 특히 저희 집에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이 볼 만한 것들, 어, 인터넷이 없어도 즐길 만한 것들을 챙겨서 왔는데, 만약에 정말 인터넷이 없는 호텔에 가게 된다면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준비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와보니까 다행히도 저희 호텔은 인터넷이 돼요. 그래서 큰, 어, 부담 없이, 어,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 혼잡한 시간에는 인터넷이 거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이 안 될 경우를, 어, 감안을 해서 준비를 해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어, 입국하기 전에 신경 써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거를 입국하는 사람이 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미리 준비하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준비해서 왔는지, 저희가 여기서 이제 격리를 해보면서, 어, 어떤 게 필요하겠다, 이런 걸 챙겨왔더니 정말 좋더라, 그런 것들, 또 어떤 거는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먹는 거, 먹는 건 것 같아요. 저희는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 음식 위주로 많이 챙겨왔는데, 격리하다 보면서 느끼는 것이 간식보다는 주식 위주로 챙겨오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섬유질, 과일이나 야채가 식단에 아무래도 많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과일이나 야채 이런 그 서-, 부족한 섬유질을 보충할 수 있는 뭐, 뭐죠? 그, 아, 유산균 같은 거, 그러면 아니면은 뭐 그런 섬유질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챙겨 오시는 것이 아무래도 이 주간 생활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히려 옷은 조금만 있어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날 입는 옷, 그리고 갈아입을 옷 이렇게 두 벌만 가지고 입고 있거든요. 빨아서 말리고 빨아서 말리고 그렇게 해서 옷은 입는 옷 하나, 여벌 옷 하나 이렇게 두 벌만 가지고 생활하고 있어서 옷은 부피를 안 차지하는 걸로 조금만 공간을 차지해서 가져오시면 되고, 먹는 걸로 많이 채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오 인 가족이었기 때문에 챙길 수 있는 짐이 많아서 저희가 넉넉히 챙겨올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혼자서 입국하시는 분들은 그게 상황이 여의치 않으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에서 상황을 감안하셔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잘 챙겨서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정해진 수화물에 제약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저희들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이들 놀거리 많이 챙겨왔어요.
애들 장난감하고 어, 읽을 책들, 어, 그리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장난감들 이렇게 준비해 와서 애들 잘 놀았고요.
또 이런 것도 우리 첫째가 만드는 거 좋아해서.
아니면 여기 타일 바닥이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데 부담이 없어서 물감 같은 거 많이 챙겨왔고, 뭐 종이접기 이런 것들 많이 가져왔고요. 책 같은 경우도 이제 그림책 같은 거 부피를 많이 차지하니까 저희는 오기 전에 어 뭐 서울시 전자도서관 아니면 뭐 경기도 전자도서관 이런 쪽에 가입해서 이런 쪽에서 책을 미리 다운받아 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책 같은 걸 가져올 때는 좀 이제 글밥이 많, 글밥이 많은 책들, 이제 아동문학 같은 거, 뭐 샬롯의 거미줄이라던가 뭐 몽실언니, 나니아 이야기 뭐 이런 책들 저희가 챙겨와서 애들 읽어주고 있고요. 전자책 같은 거 이제 활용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활용하시는 게 부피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생활하면서 이제 가지, 어, 굉장히 준비를 잘 해왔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인덕션하고 전기포트예요. 인덕션이나 전기포트는 요리하는데 굉장히 유용하죠. 저희가 가져온 이제 재료들, 식재료들 이제 요리해서 먹는데 굉장히 유리하고, 특히나 전기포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왔는데 이렇게 안에 찜도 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재질이 실리콘이다 보니까 이렇게 접어, 접어져요. 이렇게. 그래서 짐 쌀 때 부피 덜 차지하고 가져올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너무 잘 가져온 것 같아요. 요리할 때 좋고 물 끓여 먹고 커피나 차 마실 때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인덕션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리고 인덕션 가져올 때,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팬이나 냄비 같은 거를 하나씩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와서 그걸로 쓰고, 그걸로 쓰고 있고요. 근데 만약에 없는 경우 이제 호텔에도 레스토랑이나 뭐 다이닝 룸 같은 게 있을 거니까 그쪽 요청해서 이제 하나씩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저 젓가락 그런 것도 챙겨왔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저희가 가져온 것 중에 굉장히 만족하는 거는, 어, 청소 도구예요. 그러니까 호텔에 들어오는데 무슨 청소 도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주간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격리 중이다 보니까는 이분들이 들어와서 청소를 해주지 않아요. 저희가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이 방 청소, 저희가 있는 집 청소는 우리가 다 한다는 생각으로 청소 도구를 챙겨왔어요. 그래서 청소를 다 했는데 거의 첫날 하루는 청소하는 데만 시간을 다 썼어요. 그런데 <laughs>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뭐 이만한 바퀴벌레는 한 뭐 열 마리 넘게 치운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먼지나 뭐 쓰레기 이런 거 말도 못해요. 그리고 베란다 같은 데는 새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새똥은 엄두를 못 냈어요. 그 브러쉬를 달라 그래서, 그 바닥솔을 달라 그래서 그걸로 청소하려고 했는데 바닥솔이 어떻게 해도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예요. 캄보디아 단어로 배워가지고 이야기를 했고, 그 사진을 찍어 사진을 보여줬는데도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됩니다. 심지어는 지인이 브러쉬를 하나 사서 갖다 줬는데 그것도 반입을 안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결국에 베란다는 청소를 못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쨌든 가져온 청소 도구 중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 하나는
어디 갔지? 아, 찾았다.
네, 요겁니다. 한국에서 뭐 쓰리잘비라고 하는데 이렇게 바닥 재질이 고무로 된 빗자루예요. 이게 뭐 한국에서도 이제 뭐 이게 뭐 좋냐 안 좋냐 이렇게 뭐 많이 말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적어도 이런 동남아시아, 특히 이런 타일바닥의 집에서는 이거 최고입니다. 이걸로 못 쓰는 게 없어요. 물 청소도 너무 쉽게 잘 되고요. <laughs> 쓰레기, 뭐 먼지 같은 거 쓰는데 요거만한 게 없습니다. 요거 저희가 챙겨왔는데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분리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뭐 길이, 길이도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수화물 캐리어에 넣는데도 부담 없고요. 그렇게 가져왔는데 너무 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청소 도구 챙기실 분들은 이런 거 가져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너무 괜찮아요. 저희가 한 뭐 두세 개 더 살려고 그래요, 나중에. 그리고 또 가져온 것 중에 저희가 굉장히 유용하고 와 이거 잘 가져왔다 하는 것이 그 샤워 필터가 있는 샤워 헤드예요. 이거 꼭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질을 체크하는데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저희는 처음 들어와서 이제 그 하루가 너무 고단했으니까 이제 샤워를 하려고 그 샤워 헤드를 갈아 껴서 물을 트는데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필터가 노래졌어요.
네, 이게 저희 샤워 헤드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노래졌잖아요. 이게 거의 하루 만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laughs> 원래 하얀색이었어요. <laughs>
노래져 가지고 저희가 깜짝 놀라서 그 다음날 바로 음, 이게 이상이 있는 것 같다. 워터 탱크를 한번 청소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한 이, 삼 일 지난 다음부터는 이제 깨끗한 물이, 이제 맑은 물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아마 샤워 헤드가 없었으면 저희가 몰랐을 거예요. 이 주 내내 그렇게 썼을 거예요. 그냥 뭐 물을 이렇게 담아서 수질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니까요. 그리고 그 필터를 통과해서 그 노래진 물을 확인하고 나서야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요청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호텔마다 그 수질도 다른 데다가 그 물탱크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저희가 확인할 길이 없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샤워 필터가 있는 샤워 헤드를 꼭 가져오셔서 수질 체크를 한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전기 포트처럼 그런 뭐 대야, 세수대야 같은 것도 이렇게 중간에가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게 있어요. 그런 걸 가져오시면 빨래 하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추천드리고 싶은데, 어, 웬만하면 호텔에 티비는 하나씩 다 있거든요. 근데 랩탑하고 연결해서 볼 때, 연결해서 미디어 보거나 작업을 할 때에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있으면 어, 꼭 이제 근거리에서 작업하지 않아도 이제 멀리서 티비도 시청하고 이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준비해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어떤 호텔에는, 어, 그러니까 구글 크롬캐스트 같은 그런 것도 이제 설치되어 있는 호텔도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런 호텔에 들어가시면 그거는 아주 좀, 어, 잘 된 거죠. 그렇지만, <laughs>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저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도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게 요 멀티탭. 멀티탭 하나 가져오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직원한테 멀티탭 하나 있냐고 물어봤는데 멀티탭이 뭔지 잘 모르더라고요. 그 직원이 잘 몰랐을 수도 있는데 멀티탭 하나 가져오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 주간 격리 생활인데 거의 이제 뭐 정해진 수화물 안에 거의 살림살이를 다 챙겨와야 하는 <laughs> 그런 입장이에요. 그 준비를 하려면 한도 끝도 없죠. 그래서 준비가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본인의 상황에 맞게 본인의 이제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본인이 필요한 것들을 잘 이제 감안을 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잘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로 이제 격리 이제 십 일차 넘어가고 있어요. 이제 십삼 일차가 되면 다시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해서 음성인지를 확인을 하고, 음성인지 확인이 되면 십사 일차에 체크아웃해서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캄보디아 안에 코로나 지역 감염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지금 거의 뭐 매일매일 이제 기록을 세울 정도로 이렇게 퍼져가고 있는데다가 하루에 캄보디아 안에서 소화할 수 있는 검체 양이 구천 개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십삼 일차에 검사를 한다 그래도 십사 일차에 나갈 수 있을지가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호텔은 십오 일, 십육 일까지 기다린 호텔도 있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바라기는 십사 일차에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를 감안해서 또 맞춰서 생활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의 이제 격리 생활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또 무엇을 준비해 오면 좋은지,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것도 간단히 알려드렸어요. 뭐 얘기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저희가 생활하는 거 기준으로 이렇게 이 정도 말씀드렸고, 또 궁금하거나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이 문 밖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제 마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방안의 코끼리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누가 그린 그림이야.
<laughs> 오, 루아가 기다리는 동안 그림을 그렸어?
응.
야, 잘했는데? 와서 한번 보여줘봐.
그림.
오,
친구가 배를 타고 갔다가 다시 다시 돌아오는 모.
응. 아, 친구가 배를 타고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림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숫자도 썼네.
응. 응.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 미터, 육 미터, 칠 미터.
아, 아, 이만큼 멀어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야?
음.
아, 그렇구나. 어우, 잘 그렸어.